꾸덕이입니다. 오늘은 실시간에 켰습니다. 돼지꽃님 안녕하세요. 말님 안녕하세요. 쿠쿠님 안녕하세요. 저 유명인 아닌데 반모는 불수하시는 분만 받고 있습니다. 아, 네, 오늘만 가도록 하죠. 난 11녀야. 안녕하세요, 민수님. 저 적자 105만 원인데 하트님 마무 받아요. 아니라고요. 사람 말 무시해요. 아니라니까요. 좀 믿어주세요. 저 적자 1만 원도 못 채워줬는데 좀 믿어주세요. 부탁이에요. 아, 진짜 꾸덕님이시다. 헐, 반말을 감사해요. 난 11녀야, 언니. 고마워. 괜찮아요. <laughs> 오해할 수도 있는 거죠, 뭐. 저 이만 끌게요.